반갑습니다. 멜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이터가 복각인 만큼 간단하게 라이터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먼저 라이터가 어떤 캐릭터인지 알아야 합니다. 라이터는 불 얼음 속성 한정으로 어마어마한 피해량 증가 버프와 피해 저항 감소까지 챙겨주고 그로기 시간도 3초 증가시켜주는데 필드에 머무는 시간이 짧고 조작 난이도도 쉬워서 진입장벽이 굉장히 낮으면서 고효율의 성능을 보여주는 격파 캐릭터입니다. 유일한 단점이라면 불 얼음 속성 한정 파티에만 유효한 성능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라이터는 사용법이 매우 간단합니다. 파티 내에 아군이나 본인이 에너지를 소모하면 사기라는 자원이 채워지는데 이게 이렇게 색이 바뀌면 편꾹을 눌러서 적에게 연타하여 사기 자원을 다 소모하고 마지막 종결의 일격까지 맞춘 다음 교대하면 끝입니다. 이래서 파티에 머무는 시간이 짧으면서 그로기 누적과 버프랑 디버프는 다 넣고 빠지는 격파 캐릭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엔진은 라이터 전무 역시 굉장히 좋은데 불 얼음 속성 한정으로 치명타 피해 버프와 피증 버프를 제대로 확실히 쓰려면은 전무까지 추천을 드리는 편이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예 대체 엔진이 없는 건 아닙니다. S급의 상시 격파 엔진 중에서 헬파이어 기어가 라이터의 피증 버프를 최대로 잘 활용할 수 있는 엔진 중에 하나입니다. 청이 엔진도 있지만 대다수는 헬파이어 기어를 픽업하다가 얻을 테니 이거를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급에서는 스팀 오븐이 그나마 제일 잘 활용할 수 있는 엔진이니 없다면 이거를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디스크는 쇼크 4세트가 일반적인데 저는 딱따구리 4세트도 사용해봤지만 만약 파티 내에 그로기가 너무 빠르다 싶으면은 딱따구리 4세트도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닌 그 밖의 상황에서는 일반적으로 쇼크 4세트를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세트는 재즈, 딱따구리, 불지옥 등 공치치 부업이 잘 붙은 디스크로 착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라이터 디스크 주업은 4번의 치명타 확률, 5번의 공격력, 6번의 충격력 거의 이렇게 고정이라고 보는데 대체 엔진 상황에 따라서 혹은 디스크 부업 상태에 따라서 약간의 변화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업은 공격력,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위주로 찾아서 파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조합은 이번에 휴고가 나왔기 때문에 휴고 라이터 리카운, 휴고 라이터 트리거, 휴고 라이터 아스트라 이렇게 활용한다면 라이터와 함께 휴고를 재밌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블린 조합에서도 빠질 수가 없는데 이블린 라이터 아스트라는 기존의 니콜 아스트라를 사용하셨다면 약간 한층 더 재미를 느끼면서 value도 상승시킬 수 있는 조합으로 완성됩니다. 미야비 조합에서도 고value 조합 중 하나로 미야비 라이터 루시 이렇게 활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 이런 조합들도 가능하지만 나중에 추가되는 불얼음 딜러에 따라 라이터는 언제든지 사용 가능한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돌파는 개인적으로 1돌파, 2돌파 둘 다 만족스럽지만 지갑 여유가 되신다면은 최소 2돌파까지 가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충분히 라이터의 재미를 더 느낄 수 있으면서 압도적인 버프 성능을 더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명함에서 못 느꼈던 성능이라 2돌파 라이터는 개인적으로 저도 하면서 후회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돌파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이터 뽑는 걸 고민하신다면은 본인이 불얼음 딜러가 주력이면서 현재 활용하고 있다면 추천드리고 특히 미야비나 이블린, 휴고 쪽 파티에 value 상승을 원하신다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성능을 가진 캐릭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무소과금 유저시라면 당연히 다음 버전 2.0 업데이트가 있기 때문에 라이터 픽업은 충분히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정말 그래도 들어가고 싶으시다면 명함 정도까지만 도전해보시는 것을 최소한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혹 휴고 대 라이터 질문도 있는데 휴고는 메인 딜러고 라이터는 격파 겸 버퍼입니다. 성능적인 미래까지 바라본다면 격파 겸 버퍼인 라이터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제일 중요한 건 아랫도리가 네, 이상으로 라이터에 대해서 복각 기념으로 간단하게 가이드와 이야기를 좀 정리해봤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